5화에서 태종은 영실을 살릴 방법은 자신이 영실을 버리는 일이라 생각하고 칼로 영실을 찌릅니다. 영실은 처소에서 어의의 치료를 받지만 향후 회임은 어렵다는 말을 듣고 슬피 웁니다. 그 소식을 듣고 원경은 영실에게 방문하지만 영실은 원경을 원망합니다. 원경은 후궁의 임무가 생산만은 아니다. 내 존재를 한 남자에게서만 찾으려 하지 말고 살 의미를 스스로 찾거라. 지금 시대에도 손색없는 언니의 조언 같네요. 채령은 주상과 원경의 전쟁이 시작되었다 좋아하고 주상의 마음을 얻으려 합니다. 태종은 궐 밖으로 잠행을 나가 백성들을 살피는데 민씨 가문이 헐값에 매입한 큰 농토를 보고 못마땅해 합니다. 궁으로 돌아오는 태종은 거문고 연주를 듣고 성균관 악장 권홍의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가을 단풍 아래 거문고를 연주하는 권선을 보며 태종은 잠시 위로받습니다. 이숙번은 중궁을 견제하기 위해서 힘있는 후궁을 들이라 권하네요. 태종은 궐에 들어가 하륜대감에게 개경환도 전에 땅을 사들인 권신들에 대해 물어보는데 하륜 자신도 권력의 혜택을 누린다 당당하게 말하고 태종은 괘씸해하지만 내색하진 않습니다. 원경의 아버지와 친구인 하륜에게 가례색을 세워 후궁을 맞이하라 지시하며 복수하는 듯 하네요. 영실은 아픈 몸을 이끌고 상궁에게 업히어 전하를 찾아가서 죽은 듯이 살 수는 없다고 눈물로 호소합니다. 하지만 태종은 단호하게 치우라고 명합니다. 다시 영실을 받아들이면 태종은 왕권과 영실이 모두 위험할 수 있기에 냉정하게 대합니다. 한 가닥 희망을 품고 갔을 영실은 처절하게 무너집니다. 조정에서는 가례색을 세워 후궁을 맞이하는 것에 찬반 토론이 이어지고 민씨 형제는 흥분하는데 태종은 약간 고소해하는 것 같은 미소를 보이네요. 이숙번은 중전마마는 주상에게 위안이 안 된다며 선 넘은 발언을 하고 원경은 주상을 뵈러 왔다가 이 말을 듣게 됩니다. 태종은 원경에게 가례색을 준비하라 말하지만 원경은 안 된다 딱 잘라 말합니다. 백성들은 새로 중전을 맞는다 생각할 것이고 왕자라도 낳는다면 전하께서 겪었던 그 일이 또 날 것이라 반대합니다. 친정으로 가버린다 말하고 태종은 허락하지 않는다 하네요. 부디 조선의 여인으로 사세요. 그러나 원경은 차라리 고려의 여인으로 죽겠습니다. 김상궁은 채령에게 후궁을 드린다는 소식을 전하고 채령은 그런 사람들의 약점을 안다고 그 약점을 물어 뜯겠다고 하네요. 친정으로 간 원경에게 동생들은 양반의 후궁으로 자신들을 경계하려 한다고 흥분하지만 원경은 임금을 갈아치울 자신이 없으면 가만히 있으라 경고합니다.
태종은 중궁전을 지나며 원경이 없어 그리워하며 채령이 뺐던 용의 반지를 다시 손가락에 끼우니 피가 나네요. 끼면 아프고 빼면 허전한 원경의 존재도 그와 비슷한가 봅니다. 태종의 불안해하는 모습을 본 하륜도 중전마마를 모셔오라 권합니다. 원경이 없으니 불안한 마음에 조정에도 집중을 못하는 태종이네요. 온통 원경에 대한 그리움이 가득한 자신을 깨닫고 한밤중에 원경에게 달려갑니다. 하지만 원경은 쉽게 문을 열어주지 않죠. 문 밖에서 애타게 문을 열려고 하는 태종에게 가래색을 폐하여 달라고 요청합니다. 태종은 약속하고 원경과 재회합니다. 궁으로 들어온 빈에게 채령은 인사도 가지 않고 있는데 우연히 궁궐에서 산책하던 빈과 마주치게 되죠. 빈은 채령을 불러 세워 혼내려 합니다. 채령은 그런 빈에게 자신 있냐고 당돌하게 물어봅니다. 태종이 마침 이 모습을 보게 되고 무엇이 자신 있냐고 묻네요. 채령은 전하께 쓸모가 있는 사람이라 자신 있다는 뜻이라고 둘러댑니다. 태종은 그 말을 곱씹으며 웃어넘기네요. 채령은 원경에게 불려가고 회초리를 달라며 빌지만 원경은 자신도 어려운 일이라며 채령을 달랩니다. 채령도 원경의 심정을 이제 이해하게 되었을까요? 원경은 며칠 후 친정에 간다는 이야기를 흘리고 채령은 같이 가게 해달라 청하네요. 원경은 채령을 의심하고 충고합니다. 채령아, 너 스스로를 벼랑 위에 세우지 말거라. 내가 다 알고 있으니 속이려고 하면 내가 위험하다는 뜻인 것 같네요. 하지만 채령은 이런 원경의 마음을 알지 못합니다. 원경은 채령에게 기회를 준 것인데 채령은 결국 위험해지겠네요. 중전이 친정에 미리 내려가는 것을 의심한 태종은 채령에게 감시하라 명하죠. 원경은 이성계의 가별초들에 움직인다는 소식을 듣고 친정에서 판수를 만납니다. 채령이 판수와 만나는 원경을 염탐하고 원경의 동생 민무질이 현장에서 채령을 잡게 됩니다. 원경에게 불려간 채령은 태종의 지시로 했다 고하고 특별히 본 것이 없어서 고하지 않겠다고 뻔한 거짓말을 합니다. 원경은 이 말을 믿지 않죠. 목욕실로 채령을 부른 원경은 욕조로 채령을 들어오라 하고 채령을 없애려고 하네요. 채령이 판수와 만나는 자신을 태종에게 고한다면 자신을 비롯한 가문이 위험할 수 있기에 원경은 채령을 없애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뾰족한 나무를 들고 있는 원경의 손이 보이네요. 5화는 영실이 반란에 엮여서 결국 태종에게 버림받게 되고 채령은 그런 태종의 마음을 얻으려 원경을 배신하게 됩니다. 6화에서는 원경이 채령을 어떻게 할지와 이성계가 또 다른 난을 일으키는 내용이 전개됩니다. 곧 리뷰로 찾아올게요. K드라리뷰 내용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